안녕 안녕. 포켓몬 파워블랙 스핑 딱지를 가져왔지. 멋진 뮤츠랑 피카츄도 그려져 있고 총 팔십사 종의 다양한 포켓몬을 모으자. 세 종류가 그려져 있어. 아르세우스 레벨 구십, 프리저가 레벨 팔십오, 스이쿤이 레벨 팔십이네. 이 세 가지가 제일 좋은 딱지인가? 한 박스에는 열여덟 개나 들어있어. 한번 열어볼까? 뚜껑을 이렇게 열면 우와! 이렇게 멋있게 돼 있다고? 위쪽에는 메가리자몽, 아래쪽에는 메가뮤츠. 진짜 진짜 멋있다. 그럼 아래쪽에는 똑같네. 한 개씩 열어볼까? 메가리자몽 상자에는 아르세우스 딱지가 그려져 있고 옆쪽을 보면 피카츄랑 스이쿤이랑 메가 갸라도스까지. 우와! 이런 딱지들이 나오는가 보다. 과연 뭐가 들어있으려나? 어? 뭐지? 왜 이렇게 많이 들었어? 세 개나 들었다고? 아, 여기 세 개 들어있다고 적혀 있었네. 그럼 첫 번째는 짠! 아이, 거꾸로다. 우와, 라이코! 레벨 팔십일! 우레 포켓몬! 멋있다! 별은 네 개야! 두 번째는 짠! 우와! 귀여운 피카츄 레벨 이십팔! G 포켓몬 별은 두 개! 세 번째는 짜자잔! 오! 롱스톤 레벨 이십사! 돌뱀 포켓몬 별은 두 개! 롱스톤도 엄청 멋있다! 딱지 상자 뒤쪽을 보면은 이렇게 파워 블랙 스핑 딱지를 치는 네 가지 방법이 적혀있어. 일 번 딱지 두 장을 쌓고 쳐서 뒤집어진 딱지를 따세요. 이 번 딱지 뒷면 끝부분을 손가락으로 쳐서 뒤집어진 딱지를 따보세요. 삼 번 여러 장 쌓아 올린 후 위에 올려진 딱지의 끝부분을 손가락으로 쳐서 따보세요. 사 번 여러 장 흐트려 놓은 뒤 위에서 쳐서 뒤집어진 딱지를 따보세요. 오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롱스톤이랑 피카츄 딱지를 겹쳐서 쌓아놓고 라이코 딱지로 얍! 안 되는데? 오, 얍! 절대 안 되는데? 아, 왜 안 돼? 몇 개 더 열어서 더 많이 쌓아놓고 해봐야겠다. 이번엔 메가뮤츠 상자 열어봐야겠다. 앞쪽에는 스이쿤이 그려져 있고 옆에는 우와! 아르세우스 딱지, 메가 한카리아스 딱지, 프리저 딱지가 그려져 있어. 어떤 딱지가 나올까? 첫 번째는 오! 스라크! 레벨 십삼! 버마재미 포켓몬? 그게 뭐지? 별은 두 개! 이번에는 우와! 메가 루카리오! 진짜 멋있는데! 레벨 팔십! 파동 포켓몬 별 세 개! 마지막은 짠! 아, 귀여워! 라이츄! 레벨 사십이 G 포켓몬 별은 세 개! 계속 계속 열어보자! 오? 이건? 메가 야도란! 레벨 팔십의 기생 포켓몬 별은 세 개! 이건 오! 리자드! 레벨 삼십사 화염 포켓몬 별은 두 개! 짠! 어? 이게 뭐지? 메가 대짱이! 레벨 팔십 늪 물고기 포켓몬 별은 세 개! 이번에는 짠! 우와! 메가 한카리아스 레벨 팔십 마하 포켓몬 별 세 개! 멋있다! 우와! 이거 자시안이잖아! 레벨 팔십오 강자 포켓몬 별은 네 개! 별 네 개가 최고 점수네! 짠! 오! 글레이시아! 레벨 삼십오 신설 포켓몬 별은 두 개! 중복 없이 잘 나오는 것 같아! 이번에는 짠! 뭐지? 메가 나무킹! 레벨 팔십 밀림 포켓몬 별은 세 개! 아, 피카츄가 또 나왔네? 아까랑 다른 모습이다. 레벨 이십육 G 포켓몬 별은 두 개! 엥? 중복이잖아. 중복 피카츄. 이번엔 오, 해피너스다. 레벨 삼십팔 행복 포켓몬 별은 세 개. 우와, 뮤가 나왔네. 레벨 사십오 신종 포켓몬 별 네 개. 우와, 최고 별점이다. 오, 이상의 풀 레벨 삼십이 씨앗 포켓몬 별은 두 개. 계속 계속. 우와, 드디어 나왔네. 스이쿤 레벨 팔십이 오로라 포켓몬 별은 네 개. 오, 짠! 우와, 여기에 좋은 거 다 들어있나봐. 아르세우스 레벨 구십 창조 포켓몬 별 네 개. 이번엔 프리저가 있으려나?
짠! 에이, 나시였네. 레벨 이십육 야자열매 포켓몬 별 두 개. 짠! 뭘까? 우와! 썬더 레벨 팔십오 전기 포켓몬 별 네 개. 좋은 거 진짜 진짜 많이 나온다. 다음은 우와! 메가뮤츠 X 레벨 팔십 유전 포켓몬 별 네 개. 딱지 상자에 그려져 있던 메가뮤츠 X가 나왔네. 이번엔 오, 귀여운 나옹 레벨 십칠. 오, 레벨이 제일 낮은 것 같은데? 요게 고양이 포켓몬 별 한 개. 별도 제일 낮아. 이번엔 우와, 디아루가다. 레벨 팔십칠 시간 포켓몬 별은 네 개. 오, 루기아도 나왔어. 레벨 팔십오 잠수 포켓몬 별 네 개. 엥, 또 나시? 그림도 똑같네. 이번엔 오! 나 텅구리 되게 좋아하는데. 레벨 이십팔 뼈다귀 포켓몬 별 두 개. 다음은 우와! 메가 마기라스 레벨 팔십이고 갑오 포켓몬 별은 세 개. 우와! 메가 리자몽 Y 레벨 팔십일 화염 포켓몬 별 세 개. 메가 리자몽 Y가 별 세 개밖에 안 되네. 짠! 어? 한 개가 뒤집어져 있네? 숨겨놓고 짠! 아, 이상한 거다. 이거 뭐지? 우와! 메가레쿠자 레벨 팔십 천공 포켓몬 별 네 개. 우와! 다음은 짠! 아까 살짝 보였지? 루즈라 레벨 이십사 인간 형태 포켓몬. 이게 어딜 봐서 인간이냐고! 별 두 개. 오! 슈룩챙이 레벨 이십사 올챙이 포켓몬 별 두 개. 얼른 얼른 열어보자. 오! 신용 레벨 삼십사 드래곤 포켓몬 별 두 개. 펄기아 레벨 팔십육 공간 포켓몬 별 네 개. 오! 피카츄 또 나왔네. 이번에도 새로운 모습인데? 피카츄는 이렇게 다양하게 있네. 해피너스 레벨 삼십팔 행복 포켓몬. 얘 아까 나왔던 것 같은데? 우와, 엔테이다. 레벨 팔십삼 화산 포켓몬 별 네 개. 나옹이도 또 나왔네. 우와, 엄청 귀여워. 부케인 레벨 십사 불지 포켓몬 레벨 일이래. 그래도 엄청 귀엽다. 다음은 우와! 프리저가 드디어 나왔어! 레벨 팔십오의 냉동 포켓몬 별 네 개! 오! 짠! 아, 귀여운 파이리 레벨 십칠 도룡뇽 포켓몬. 이번엔 어, 롱스톤이 또 나왔네? 엔테이도 또? 라이츄! 라이츄도 아까 나왔었다고! 글레이시아도 나왔었지? 왜 이렇게 중복이 많지? 오, 파오리! 레벨 십삼 청둥오리 포켓몬. 별은 한 개. 픽시 레벨 이십팔 요장 포켓몬 별 세 개. 이제 마지막 상자 하나씩 남았다고. 뭐가 있으려나? 새로운 게 더 나오려나? 짠! 아르세우스 중복 럭키 레벨 이십오 알 포켓몬 별 두 개 엔테이. 완전 중복이라고. 진짜 마지막이다. 짠! 픽시 중복. 우와! 귀여운 전설 세레비 레벨 팔십삼 시간이동 포켓몬 별은 네 개. 진짜 진짜 마지막은 짠! 오, 에브이가 나왔어. 레벨 삼십오 태양 포켓몬 별 두 개. 중복도 많이 나왔지만 여기 상자에 그려져 있던 이 딱지들 아르세우스, 프리저, 스위쿤, 메가뮤츠 X, 피카츄까지 모두 뽑았어. 우와, 중복을 빼고도 이렇게나 많은 포켓몬 딱지가 나왔다고. 이걸 이렇게 겹치고 겹쳐서 쌓아 올린 다음에 이 부케인의 힘을 보여주겠다. 이야! 뭐야? 언제 뒤집어져? 우와! 세 개나 뒤집어졌다고! 메가루카리오 럭키 메가레쿠자 내꺼! 역시 부케인의 힘은 대단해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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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이상 안 되네!